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는 혼란스럽고 무엇이 진리이고 무엇이 참인지를 알 수 없는 수수께끼 같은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삼손의 인생은 그런 수수께끼 같은 인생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쓰시기를 작정하시고 택하셨는데 그의 삶은 잘 이해가 되지 않는 대로 흘러갔습니다. 이방 여인과 사랑에 빠지고 자기 욕망을 행하는 사람. 그런데 하나님은 또 그런 사람을 쓰셔서 승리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수수께끼 같은 시대 가운데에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는가, 어떤 믿음을 가져야 되는가 한번 질문하면서 답을 찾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화에 나오는 슈퍼히어로, 어벤져스들은 대부분 특별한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물론 가상의 인물들이긴 하지만, 그런데 처음에는 그 힘을 잘 사용하지 못하고 실수하고 오히려 그 힘 때문에 고통을 당하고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기도 합니다. 그러다가 힘을 바르게 쓰는 법을 알게 되고 비로소 다른 사람들을 구해주는 슈퍼 히어로가 되죠. 삼손도 마찬가지입니다. 삼손은 태어날 때부터 특별했습니다. 나실인으로 태어났고 또 이스라엘의 사사로 소명을 받고 태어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로부터 큰 기대를 받았을 거예요. 그런데 정작 장성에서는 이상합니다. 금지된 사랑을 하고 부모님이 반대하는 결혼을 고집하더니 이방 여자와 결혼을 합니다. 그 결혼했던 여자의 아버지가 삼손이 싫었던지 자기 친구에게 그 딸을 줘버려요. 그러니까 삼손이 아내를 뺏긴 거죠. 분노한 삼손은 분노를 참지 못하고 여우 300마리를 잡아다가 꼬리에다가 횃불을 달고 보냅니다. 그러니까 온통 곡식밭이 다 불나버렸어요. 그래서 화가 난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을 잡겠다고 쳐들어오니까 삼손이 그 사람들을 다 쳐 죽입니다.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 그러한 사람이 건달 깡패처럼 행동하고 있어요. 힘과 은사와 능력을 허락해 주셨는데 그것을 개인적인 보복을 위해서 쓰는 사람이 바로 삼손이었습니다. 또 들릴라라는 여자에게 빠져서 결국 어떻게 되나요? 힘을 잃어버리고 눈이 뽑히고 감옥에서 맷돌을 돌리는 처량한 인생이 되고 맙니다. 이런 사람을 우리가 본받을 만한 사람일까요? 아닐까요? 이 사람은 우리에게 믿음의 본을 보이는 좋은 사람일까요? 나쁜 사람일까요? 이 사람은 신앙적으로 오히려 나쁜 애가 될 것 같아요. 말씀을 깊이 있게 묵상을 해보니까 의외로 실수가 많고 감정에 휘둘리는 우리 같은 약한 사람이었더라고요.
그런데 놀랍게도요, 하나님은 이런 삼손의 믿음을 높이 보셨어요. 그래서 믿음의 사람으로 히브리서 11장에 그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삼손의 삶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게 있어요. 실패한 것처럼 보여도 믿음은 사람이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판단한다는 거예요. 삼손은 블레셋 소레 골짜기에 들릴라라는 여인을 사랑하게 됩니다. 삼손의 이름의 뜻이 뭐예요? 태양입니다. 들릴라의 이름의 뜻이 뭐예요? 어둠입니다. 빛과 어두움, 어떻게 함께 할 수 있겠어요? 들릴라는 블레셋 방백들로부터 은 1100개를 약속받고 삼손의 힘의 근원에 대해서 알아오도록 협박을 합니다. 방백들이 5명이니까 각각 은 1100개씩을 약속을 했어요. 그러니까 몇 세겔입니까? 5500세겔이죠. 1세겔이 장정이 3일 동안 일했을 때 벌을 수 있는 돈이 바로 1세겔입니다. 그러면 5500세겔은 얼마 정도 될까요? 제가 대략적으로 계산해 보니까 82억 5천만 원 정도 돼요. 어마어마한 돈이죠. 그 돈을 약속받고 들릴라는 삼손의 힘의 근원을 알아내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여러분, 삼손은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어떤 사람은 실패한 영웅이다라고 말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은 실패했다. 또 어떤 사람은 무한한 힘을 받았는데 그 힘을 잘못한 사람의 대표다. 그는 바람둥이였고 불량배였고 건달이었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도 잊어버리고 사명도 잊어버리고 거룩함도 잊어버리고 그저 성적 욕망과 복수와 폭력의 삶을 살아갔던 어리석은 사람이다라고 판단하는 사람도 있어요. 삼손처럼 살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 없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모습 가운데에 삼손 같은 모습이 있어요. 어떤 모습이냐면 잘못 사용한다는 거예요. 힘을 잘못 사용해. 시간도 잘못 사용하고 정력도 잘못 사용하고 머리도 잘못 사용하고 돈도 잘못 사용할 때가 너무나 많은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귀한 달란트로 그것들을 주셨는데 그런 것들을 엉뚱한 곳에 잘못 사용하는 거예요. 건강하니까 돈 벌려고 열심히 하죠. 교회 일에 등한시하고 돈을 주니까 그걸 가지고 어떻게 해요? 더 헌신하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돈 쓰느라고 더 바빠요. 잘못 사용하고 있어요. 어떤 과학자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로켓은 엄청난 추진력을 가지고 있지만 방향을 제대로 조정하지 않으면 오히려 파괴적인 무기가 됩니다. 우주로 쏘아 올릴 수 있는 어마어마한 힘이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잘못 사용하면 어떻게 돼요?
어마어마한 파괴력을 가져요. 그는 엄청난 힘을 가졌지만 그것을 자기 욕심과 감정에 따라서 사용했을 때에 사람들을 힘들게 만들고 자기도 힘들어지고 이스라엘도 괴롭게 되는 결과를 낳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에 하나님을 다시 의지하게 되었고 바르게 사용했을 때에 그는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는 큰 용사가 될 수가 있었습니다. 내 힘과 내 욕심을 채우려고 하면 그때 문제가 생기기 시작해요. 여러분 많이들 경험하셨잖아요. 그동안 살아오시면서 수많은 경험을 하셨잖아요. 그런데 여전히 우리는 그 힘을 내 욕심으로 사용하려고 할 때가 많아요. 이런 삼손을 그 누가 본받고 싶은 사람이라고 하겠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히브리서 11장 32절 말씀에는 우리가 본받아야 할 믿음의 사람으로 삼손을 기록하고 있다는 거예요. 또한 33절 말씀에 보면 믿음으로 승리한 사람으로 소개하고 있어요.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했다. 의를 행하기도 했고 약속을 받기도 했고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했다. 성경에 보면은 믿음의 의인들 약 3만 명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에는 그 3만 명 가운데에 우리가 본받아야 될 믿음의 영웅들만 기록해 놓았습니다. 무려 16명. 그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은 삼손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떤 믿음의 교훈을 하려고 하시는 걸까요? 실패한 인생도 쓰신다는 믿음입니다. 하나님께서 삼손이 이 땅에 태어나게 된 이유에 대해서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당시에 삼손이 태어날 때에 블레셋은 40년 동안 이스라엘을 괴롭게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삼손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에 태어나게 하셨다. 이것이 삼손이 이 땅 가운데 태어난 이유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나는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에 따라 살고 있는가? 사명을 잊어버리고 내 감정에 휘둘리고 상황과 현실에 휘둘리지 않는가? 우리의 삶을 살펴보아야 된다는 거예요. 삼손은 어떻게 해서 그 사명을 이루어냈을까? 이방 여인과 결혼한 것, 당시 율법에는 잘못된 것입니다. 그런데 삼손이 그것을 몰랐을까요? 이방 여자를 취하고 그와 아내를 삼고 결혼하는 것은 율법에 잘못되는 것이라는 걸 삼손이 몰랐을까요? 저는 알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왜 그랬을까요? 뻔히 잘못된 것인 것을 알면서 왜 이방 여자를 굳이 찾아가서 결혼을 한 걸까? 그 이유에 대해서 사사기 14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삼손이 딤나에 내려가서 블레셋의 딸과 눈이 맞았어요. 그리고 그 여인을 자기 아내로 삼겠다고 부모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부모가 그것을 거절하죠.
왜 블레셋 여인이냐? 여기에도 여자들이 많은데. 그러니까 4장 14절 말씀에 뭐라고 합니까? 삼손이 딤나로 내려가서 여인을 아내로 삼으려고 한 것이 삼손의 생각이었을까요? 하나님의 생각이었을까요? 삼손의 생각이라고 생각하세요? 아니에요. 분명 말씀에 기록하잖아요. 그의 부모는 이 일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온 것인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왔다는 거예요. 삼손이 왜 그렇게 했냐면 그것을 빌미 삼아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려는 명분을 만들려고 그랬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삼손을 음욕을 품고 이방 여자를 취했던 아주 안 좋은 사람으로 여긴다는 거죠. 사사기 13장 25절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사사기 13장 25절입니다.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마하네단에서 여호와의 영이 그를 움직이기 시작하였더라. 하나님의 영이 그를 움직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딤나로 갔고 아내를 취하려고 했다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는데 사람은 그것을 알아요, 몰라요? 몰랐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사람의 생각으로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해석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삼손은 어떻게 보면 참 불쌍한 사람이잖아요. 저는 이 삼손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성경에 나오는 호세아 이야기가 생각이 났습니다. 호세아는 하나님의 선지자였어요. 원래 하나님께서 호세아를 부릅니다. 호세아야, 창녀 고멜을 데려와서 너의 아내로 삼아라. 이상하잖아요. 선지자니까 흠이 없는 여인을 아내로 삼아야 될 텐데 저기 사창가에 있는 음탕한 고멜, 음녀를 데려와서 아내로 삼아라. 호세아가 하나님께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그 여자는 음녀인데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래 알아. 하지만 데려와서 아내로 삼아라. 그러니까 또 호세아가 하나님 앞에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그러면 사람들이 이상하게 생각할 건데요. 저를 뭘로 생각하겠어요? 그래도 고멜을 데려와서 아내를 삼아라. 두려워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호세아는 고멜을 데려와가지고 자기의 아내로 삼지요. 그래서 행복하게 살았을까요? <laughs> 아니에요. 고멜은 옛 습관을 버리지 못하고 또 그 음탕한 곳에 가서 외간 남자와 동침을 해요. 그리고 임신을 합니다. 너무 속이 타니까 호세아가 하나님 앞에 원망하지. 하나님 봐요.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또 말씀합니다. 그 고멜을 데려와서 용서하고 아내로 삼아라.
그래서 또 데려와서 아내로 삼았어요. 임신해가지고 출산을 합니다. 남의 아들이죠. 첫 번째 아들 이스라엘을 낳습니다. 이스라엘을 낳고 또 거기에 가가지고 또 임신을 했어요. 또 데려와서 아이를 낳는데 그 아이의 이름이 노루하마. 남의 남자죠. 남의 아들이에요. 그런데 또 데려와 용서하고 또 살았는데 또 가서 또 임신을 해왔네. 셋째 아들을 낳았어요. 그 셋째 아들 이름이 노암미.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여러분이 호세아라면 참을 수 있겠어요? 여러분이 삼손이라면 그렇게 하시겠어요? 호세아와 삼손은 매우 다르게 보입니다. 호세아는 선지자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고 삼손은 사사잖아요. 민족을 구원하는 전사예요. 이 둘의 삶을 살펴보면 닮은 점이 있어요. 뭐냐면 둘 다 사랑에 실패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들의 인생은 어떻게 보면 실패한 것 같습니다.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기 딱 좋은 삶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실패한 인생을 사용하셨어요. 호세아는요, 아내의 반복된 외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용서하고 품어주고 그들의 아들 자녀까지 품어주는 그 모습을 보면서 영적으로 간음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돌아오기를 바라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호세아의 삶을 통해서 가르쳐 주셨죠. 삼손은 실패한 나실인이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순간 블레셋을 무너뜨리고 민족을 구하는 사사로 귀하게 쓰셨어요. 우리의 실패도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실패한 것 같지만 그 실패조차도 사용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히브리서 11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포기하지 마라. 하나님은 실패한 것 같은 인생도 반드시 쓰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두 번째는 진정한 힘은 근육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온다는 믿음입니다. 사람들은 힘이 어디서 온다고 생각을 해요? 근육에서 온다고 생각을 해요. 블레셋 사람들이 유다를 치러 왔어요. 이때 유다 사람들이 깜짝 놀래가지고 3,000명이 삼손에게 몰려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오니까 유다 사람들이 깜짝 놀래가지고 삼손을 잡아다가 블레셋 사람들이 바치겠다는 거예요. 삼손이 얼마나 억울했을까요? 얼마나 화가 났을까요? 분노합니다. 블레셋 사람들을 쳐 죽입니다. 우리 15장 15절 말씀 읽어볼게요. 삼손이 나귀의 새 턱뼈를 보고 손을 내밀어 집어들고 그것으로 1,000명을 죽이고.
나귀 턱뼈로 1,000명을 죽였어요. 그랬더니 블레셋 사람들이 이제는 삼손이 무서워가지고 이스라엘을 건드리지 못하는 거예요. 삼손이 잡혀서 신전에서 놀이개감이 됩니다. 조롱거리가 됩니다. 그때 블레셋 방백들도 모였고 또 블레셋에 3,000명이 모여가지고 그곳에 있었던 것 같아요. 삼손은 그것을 무너뜨려서 그 사람들을 다 죽입니다. 생각을 해보면 가나안의 모든 방백들을 잡아다가 죽이려고 하면 얼마나 시간이 많이 걸렸을까요? 일일이 찾아다니면서 죽이려면 얼마나 시간이 많이 걸렸을까? 그런데 삼손이 포로가 되고 눈이 뽑히고 힘이 빠진 상태에서 거기에서 조롱을 당하긴 했지만 결론은 어떻게 됐어요? 그 모든 사람들을 너무나 쉽게 한 곳에 모아가지고 한꺼번에 죽였다는 거예요. 삼손은 짧은 인생을 살았지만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이루어냅니다. 이것이 삼손의 실패 속에 승리하는 믿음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으로 승리하는 것이 무엇이겠어요? 각자에게 주어진 사명을 마지막까지 이루어드리는 것, 이것이 승리하는 믿음이 아닐까요? 각자 주어진 삶을 믿음으로 이루어내는 그것이 바로 참된 승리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도 승리하는 믿음을 소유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승리하는 믿음을 위해서 필요한 것 딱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게 뭘까요? 삼손을 보면은 삼손의 힘의 근원이 긴 머리카락에서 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삼손 자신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들릴라에게 내 머리를 깎아버리면 나는 힘을 못 써. 그래서 실제 힘을 못 썼어요. 그런데 이 힘의 근원이 진짜 머리카락이었을까요? 삼손의 힘의 근원은 어디였을까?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었습니다. 14장 6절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여호와의 영이, 14장 19절입니다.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심에, 15장 14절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심에. 하나님의 영이 임했을 때에 힘을 쓸 수가 있었어요. 그 모든 것들을 다 끊어낼 수가 있었어요. 대적들을 물리칠 수가 있었고 싸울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영이 삼손에게 떠났을 때는 어떻게 됐을까요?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들릴라가 이르되 삼손이여. 삼손이 잠을 깨며 이르기를 내가 전과 같이 나가서 몸을 떨치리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언제 힘이 빠졌어요? 머리가 잘렸을 때요? 아니에요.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난 줄을 깨닫지 못했다. 하나님의 영이 떠났을 때에 그는 힘을 완전히 잃어버렸어요. 여러분, 우리도 승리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해요?
하나님의 영, 곧 성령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가 성령의 사람이 될 때에 승리할 수 있는 믿음을 소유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이 함께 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는요, 무너졌지만 기도로 다시 일어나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무너졌지만 기도함으로 다시 일어나는 믿음, 이게 우리들에게 필요해요. 삼손은 약점 때문에 무너졌어요. 하지만 기도함을 통해서 다시 일어났습니다. 삼손이 착각했던 것이 한 가지가 있었던 것 같아요. 뭐냐면 나는 어떠한 유혹에도 대적에도 이겨낼 수 있다라는 그와 같은 마음이었을 거예요. 근데 그거는 착각이었어요. 결국 그는 교만에 넘어져서 힘을 잃고 눈이 뽑히고 묶여 노예가 됩니다. 블레셋 신전에 잡혀서 놀림거리가 돼요. 그런데 우리에게도 똑같은 착각이 있더라고요. 똑같은 착각을 해요. 나는 괜찮겠지. 우리 모두 공통점인 생각이 삼손과 같은 생각이에요. 나는 안 빠질 수 있어. 나는 그 어떤 유혹이 와도 자신이 있어. 그러면서 넘어져요. 그러면서 수없이 넘어져요. 그런데 아직도 교만해. 넘어지면서도 몰라요. 여러분, 우리는 삼손을 통해서 우리도 넘어질 수 있음을 배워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다시 일어날 수 있을까요? 삼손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우리 16장 28절 말씀 읽겠습니다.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이렇게 마지막에 기도합니다. 얼마나 애절하고 간절하게 기도했겠어요. 그 결과 힘을 되찾게 되었고 그는 신전을 무너뜨림을 통해서 자신의 소명과 사명을 감당합니다. 여러분, 기도는요, 이렇게 문제와 악한 것들을 꺼내낼 수 있는 열쇠가 되는 거예요. 아무리 여러분을 올가매는 것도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간절히 기도하면 회복의 역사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삼손은 기도를 두 번 했어요. 방금 말씀드린 것이 두 번째고, 첫 번째가 언제였냐면 삼손이 나귀 턱뼈로 1000명을 막 때려 죽이잖아요. 그런데 너무 힘들다 보니까 지쳤어요. 그래서 물을 좀 마시고 싶은데 물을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죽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면 하나님 저를 좀 살려주세요. 물을 좀 주세요. 하니까 하나님께서 샘을 터뜨려서 우물을, 물을 주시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하나님이 레히에서 한 오목한 곳을 터뜨리시니 거기서 물이 솟아나오는지라. 삼손이 그것을 마시고 정신이 회복되어 소생하니 그러므로 그 샘 이름을 엔학고레라 불렀으며 그 샘이 오늘까지 레히에 있더라. 물을 터뜨려서 물을 마시게 되죠. 그리고 삼손이 그것을 어떻게 이름을 부르게 됩니까? 엔학고레라 부르게 되죠. 엔학고레의 뜻이 뭐예요?
부르짖는 자의 샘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삼손과 동일하게 우리의 부르짖음에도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하는 것은요, 다른 게 아니에요. 여러분의 근육의 힘이나 건강이나 지식이나 지혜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도함을 통해서 승리하는 믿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삼손처럼 무너지고 넘어질 때가 있지만 기도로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도 근육의 힘이 아니라 믿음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기도의 능력으로 승리라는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